이천 지금 십팔 년이 됐는데요. 어, 저도 미즈노 클럽을 사용한 지 벌써 한 십 년이 훌쩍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늠하기조차도 힘들 정도로 미즈노와 계속 연이 돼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다른 클럽으로, 어, 경기 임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, 어, 타구감도 좋고 또 저에게 굉장히 잘 맞는 클럽이어서 이천십팔 년에도 지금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어요. 어, 많은 상의 끝에, 어, 엠피 십팔 에스씨 클럽을, 어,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. 아무래도 조금 더 정교한 느낌도 들고 또, 어, 저에게 조금 더, 어, 예리한 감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클럽인 것 같아서 이천십팔 년에는, 어, 그 클럽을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. 어, 미즈노 클럽처럼, 어, 자기가 원하는 헤드 모양만, 어, 추구를 한다면 클럽에 제 각자의 몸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 미즈노 스태프분들처럼 이렇게 모든 거를 내 몸에 알아서 맞춰서 클럽이, 어, 맞춰지게끔 하는 시스템을 충분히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거기에, 어, 걸맞는, 어, 회사는 미즈노 클럽이 아닐까 싶어요. 어, 지금 엘피지에이 미국 무대에서 뛰고 있는데요. 워낙, 어, 잔디도 틀리고 그리고 이제 좀 더 글로벌하게 대회를 하기 때문에 퍼포먼스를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, 어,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우승으로서 또 좋은 모습으로 보답을 하려고 해요. 네, 어, 이천십팔 년도가 밝았는데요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올해 목표 이루신 거 꼭 이루셨으면 좋겠고 저도, 어, 그 목표에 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. 많은 응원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미즈노 클럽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